쌩크 나는 이유가 백스윙 때문에 쌩크가 나는 이유가 있어. 그대로 흉내 한번 내볼까요?
이건 그러면 미들아이언 중.
미들아이언 지금 이제 칠 번이거든요.
네. 와우.
완전 열려 들어갔지. 또 한번 해볼까요?
와우. 네.
이 문제점 같은 경우는 몸통 턴을 과도하게 이렇게 하시려다가 머리가 이렇게 움직여요.
네. 네.
올라가.
네.
근데 올라갔으면은 내가 다시 원위치를 갖다 놓으면은 쌩크가 안 나거든. 근데 올라갔다가, 그죠? 올라갔다가 여기서 휘두른 거야. 뒤로 빠진 상태에서. 몸이 이런 상태에 휘둘러진 거야.
그것도 어떻게 보면 채만, 손만 휘두른 거네요.
손만 휘두른 거죠.
아.
올라가서, 올라가더라도 다시 내려오면은 쌩크 안 나요. 봐봐. 근데 올라갔어, 이렇게. 여기서 휘둘렀어. 쌩크 나지?
백 퍼센트다.
그치? 아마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초보자분들은. 드라이버 한번 쳐볼까? 드라이버? 볼까요, 한번?
어떤 이유라 그러셨죠?
몸이 올라가. 다시 원위치가 되면 되는데, 올라간 상태에서 휘두르면
아, 갓. 아. 대박. 아.
내가 이제 위험해서 세게 못 치겠는데 흉내는 똑같이 한번 내볼게요.
지금 충분해요.
아, 그래요?
네.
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이런 현상 딱 나타나시는 분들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자료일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그 백스윙을 과도하게 한 것도 있지만 백스윙에 너무 신경 써서 그런 건가요?
너무 신경 써. 그냥 어떤 거를 신경 쓰냐면은 추측을 하는 거예요. 뭐 코일링 어떻게 돌려야겠다, 아니면 몸을 구십 도 이상 돌아가야 된다, 아니면은 예전에 만약에 골프를 배우셨다고 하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왼쪽 어깨 오른쪽 무릎까지 보내라.
어. 어?
어.
저 그렇게 배웠었는데요?
나도 옛날에 배웠어. 삼십 년 전에 그렇게 배웠어. <laughs> 근데 왼쪽 어깨를 오른쪽 무릎까지 보내라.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앞에서 보면 별 이상 없어 보이잖아? 근데 옆에서 봐봐. 옆에서 보면은 여기 기준을 정해놓고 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면 차가 앞으로 오니까 이렇게 보낼 수밖에 없어. 이럴 수밖에 없어, 할 때. 그렇게 하다가 다시 원위치에서 치면은 공을 일단 맞아. 그런데 올렸는데 어깨 몸통을 보내는데 본인이 머리에 올라온지 몰라. 모르는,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서 머리 잡고 친단 말이야. 이 위치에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
shank라는 거지. shank는 뭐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으면은, 응, 멀어지는 경우, 클럽하고 몸하고. 자, 여기까지 다 괜찮았는데, 그죠? 예를 들어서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립 끝을 이제 지면에 당겨라. 자, 백스윙이 정상적으로 올라갔어. 근데
쌩크 박사 되셨습니다.
<laughs> 난 놀라서 내가 쌩크랄 줄 몰랐는데 <laughs> 그립 끝을 이렇게 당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치면은 오른쪽으로 가지. 음.
프로님, 근데 이렇게 하려고 해서 몸에서 멀어진다 그랬잖아요.
네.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팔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팔 쓰는 거죠.
이게 전체적인 맥락으로 이제 좀 어려우신 분들은 자기가 몸을 잘 쓰고, 프로님이 얘기하셨죠. 쓰고가 아니고 몸의 움직임을 잘 하면서 스윙을 하고 있나를 체크해 보시면은 조금 해결책이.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한국말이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 쓴다라고 하면은 메인은 항상 여기가 되거든. 근데 스윙할 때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여준다 라고 표현하면 더 이해하기 쉽잖아요. 그럼 내가 클럽을 이렇게 스윙을 흔드는데 흔드는데 몸을 같이 움직여줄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해하면 굉장히 쉬워. 하지만은 쓰세요. 물론 나도 가끔씩 쓴다는 표현을 쓰긴 쓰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 기본이 다 되는 분들한테는 쓰라고 얘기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아무 기본도 안 돼 있고 동작의 어떤 움직임이 이해가 좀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쓰세요라고 하면은 대부분 다 이렇게 쓰잖아요. 쓰다가 클럽이 어떻게 움직인 상태 모르는 상태에 공이 맞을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표현을 생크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은, 몸을 만약에 많이 써서 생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몸을 쓴다는 느낌보다는 몸이 자연스럽게 클럽에 따라 움직여준다 라는 표현을 이제 막 이해하시면 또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
어, 어, 너무 좋은데요, 프로님?
아, 그래요? 어.
왜냐면요, 제 친구들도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제가 대답을 못 해줬거든요.
음.
대답을 못 해주지, 당연히 내가 프로가 아니니까. <laughs> 그리고 근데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 요약해주신 이 사례들을 좀 보시면은 딱 해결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근데 나도 해보니까 <laughs> 다음 샷 잘 나올까? 걱정이 돼. <laughs> 해볼까 한번? 어.
어우, 다시 돌아오셨네요.
네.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Yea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Be cool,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Let's go. Funk in The beat way too smooth. Uh-hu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